그래, 거의 다 왔어. 나 알잖아, 괜찮을 거야. 응, 오빠 찾으면 바로 돌아갈게. 왜 다들 날 걱정하는 거야? 뭐지? 쏘지 마요!
숙여요! 이쪽으로!
뭐가 어떻게 된 거죠?
모르겠군요. 경찰서에 가면 뭔가 알 수 있겠죠.
잠깐, 경찰이에요?
네, 레온 케네디라고 합니다. 그쪽은?
클레어예요. 클레어 레드필드.
클레어! 괜찮아요?
네, 괜찮아요. 그쪽은요?
안 되겠어요! 위험해요!
여기서 찢어져요. 경찰서에서 만나죠. 여기요! 레온!
클레어! 기다려요. 금방 갈게요.
알았어요.
클레어, 다시 보니 정말 반갑네요.
괜찮아요? 저 헬리콥터가 갑자기 나타났어요.
예, 멀쩡해요.
제가 보기에 그 주머니에 열쇠는 없는 것 같네요.
안타깝게도 없네요.
네.
근데 괜찮아요?
보시다시피 그냥 생존 중이죠.
좋네요.
네.
오빠는 찾았어요?
아니요, 아직이요.
그래요. 희망을 잃지 마요. 꼭 오빠를 찾을 수 있을까? 이런. 저게 뭘 의미하는지 알죠?
네. 쇼타임이요.
클레어, 여길 떠나야 돼요.
내 걱정은 마요, 레온. 당신만 신경 써요.
클레어, 도망쳐요. 당장!
저기, 한번 해보죠. 우리 둘이서.
꼼짝도 안 하네. 어, 안녕? 저기, 괜찮아. 해치지 않아. 걱정 마. 도와줄까? 여기, 내 손 잡아.
도움이 필요한 건 언니예요.
아, 미안한데 무슨 소린지 잘 모르겠어.
언닌 도움이 필요하다고요.
왜?
그 사람이 언니 뒤에 있어요.
뭐라고? 이런 세상에. 진짜 농담이겠지? 이런. 세상에. 예. 꼬마야. 이제 안전해. 다 끝났어.
정말이요?
그래, 정말이야. 다 괜찮아. 그 사다리 좀 내려줄래?
엄마를 찾게 도와줄 거예요?
엄마가 여기 계시니?
아마도요.
그래, 당연하지. 도와줄게. 응. 잡아. 가자. 젠장. 키카드가 필요해. 제발. 여기 좀 도와줘. 이 길이 확실한 거니?
저번에 엄마랑 같이 왔어요.
셰리! 계속 찾았단다, 셰리야. 이런 난장판에서 집을 떠날 생각을 하다니 참 용감하기도 하지. 무릎 꿇어, 손은 머리에 올리고.
진심은 아니겠죠.
무릎 꿇으라고, 당장. 셰리야, 이 여자 손을 묶으렴.
왜 이러시는...
입 다물어. 묶기나 해. 그래, 좋아. 지금 당장 묶지 않으면 이 여자를 죽이겠어.
대체 뭐 하는 거야?
가볍게 아동치상부터 시작하지. 셰리야, 이리 온.
셰리한테 뭘 하려고?
그건 네 년이 알 바 아니고.
쟤 다치게 하면 절대 가만두지 않겠...
셰리야, 이리 오라니까. 이름이 뭐지? 씨발, 이름이 뭐냐고.
클레어,
셰리야, 나랑 같이 가지 않으면 클레어랑 작별 인사하게 될 거야.
알았어요, 갈게요. 우리 엄마한테 데려다 주세요.
당연하지.
이 사람 말 듣지 마. 나쁜 사람이야.
언니 때리지 말아요.
내 일은 내가 알아서 하니 신경 꺼!
그만 놔줘요. 놔달라고요.
예의라고는 배우지 못한 모양이군. 버릇을 고쳐주지. 그래, 그래야겠군.
끝장내주겠어, 이 개자식아! 구하러 갈게, 셰리야.